믿음의 사대가 함께하는 시편, 시편을 읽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부 오 학년 연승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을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윗은 기도 중에 끌어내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허공 위에 사라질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나의 영혼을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올려주심을 경험합니다. 눈물로 시작하지만 결국 그 끝은 기쁨이며 감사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아픔 너머에 있는 만져주심의 하나님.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해주고 공감해주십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문제에 따뜻하게 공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과 나 사이에 따뜻한 공감을 체험할 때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형통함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이번 한 주의 삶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따뜻한 공감을 경험하며 우리의 속 사람과 겉 사람을 새롭게 하사 대반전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